가자.
뽕 있어. 살게 살게.
가. 이게 깐지야.
I sketch on an atlas on the lake's skin. Drift past wood as
한 3, 4시쯤에 가겠습니다, 종욱씨. 오늘 한 8시까지 하시죠?
아, 씨발 왜 이렇게 별 많이 터지세요?
아니, 좆됐어요. 방송 오래 하게 생겼어요.
어? 아, 별풍 많이 터지냐고요.
뭘 많이 터져요. 지금 24시간 하게 생겼는데.
아, 처발리셨군요.
종욱씨, 오늘 몇 시 방송이시죠?
왜요? 저는 몰라요. 전 빨리 날라갈라 했죠.
네?
날라갈라 했죠, 저는.
롤 하실 건가요, 오늘?
그러니까 빨리 준비하시라고요, 롤하게.
이거 두 판 나왔어요, 종욱씨. 두 판만 하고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 미라지 형이야?
인양 별 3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아우, 100개 감사합니다, 형님. 잠깐만요. 안녕하세요, 형님들. 나 왜 위도 왜지?
이거 빡 키워줘.
트래필. 아, 뭐야?
준비 잔다.
나이스. 나의 맥크리로 바꿔갈게.
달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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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배. 아야, 아나 2층에 있어. 아나 2층에. 뭐야 이거.
아나 이치 계속.
아보.
아, 저 둔피 전판에 둔피구나.
아나 없어, 아나 없어. 루시한테 힐비트 받아. 똥을 누굴 줘야 되나? 애매하네. 맥크리 물면 맥크리. 둠피 오른쪽 위에. 아, 나 힐 밴이다, 힐 밴이다.
윈스 잘못 뛰었는데?
뺄게 뺄게 뺄게.
윈스커.
다시 들어가자, 다시 들어가자.
아, 이게?
야, 둠피. 1벤, 1벤. 못 잡나? 오케이.
거점 뺏긴다. 야, 2층에 아나 좀 형님들 그거 해줘야 돼.
또 아나 있어? 2층에?
아니, 지금은 없지.
아나 1벤, 아나 필.
아, 너 1면 맞았다. 좀 뒤로 뺄게.
윈스턴, 야, 던졌는데?
2층에 윈스턴.
못 잡아요, 그거? 딱 빠졌고.
와, 탱커 개꿀맛이네, 애들. 와, 윈스턴 개꿀맛.
크리폰 간다. 네, 크리폰까지 있었네. 살아야 돼, 햄찌야.
나 왔다. 뽕 받으러. 뽕 받으러 왔다. 뽕 받으러 왔다.
아, 야, 야, 됐다. 아, 될 뻔했네.
와, 이거 뽕 받았으면 진짜 다 잡았다. 인정? 어. 존나 멋있게 땡겼는데.
아, 비트도 못 받았어. 빵 때문에.
아직은 갈 때가 아니야.
야, 빼야 될걸.
야, 죽었다. 아, 야, 이게. 힐 밴 씨발 왜 이렇게 잘 날려. 2층, 2층 다 먹혔다.
그 정도로는 부족해.
둠피, 둠피, 둠피. 그지 같은 거, 이거. 그냥 거점 가서 애를 끌어내려.
거점으로 가, 형들. 거점.
일단 찌있다. 유준이 이속 줘봐, 이속 줘봐. 돌게, 돌게. 빨리.
아, 윈스턴 필인데.
어디 의사 없나?
씨발, 재웠어. 필이야, 이거.
아니, 판정 왜 이래.
스킬 다 빠졌거든.
아, 필이야. 두비필, 두비필. 얘들아, 두비필.
오케이. 할만한가, 이거?
아니, 판정 족같네 진짜로. 이 새끼.
아자. 재웠다. 아, 못 잡았네? 이게 안 져? 말도 안 되는데, 진짜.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강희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디바 터진다.
잠깐만요, 진짜.
윈스턴 반피. 이속 좀 노딱이요.
저.
아, 깨우면 안돼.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이게 오른쪽.
아, 윈스턴 필 딱일인데. 아, 두피 미친 새끼 진짜로.
피스 인지해라 얘들아. 여기 있네.
이 시간부로
아니야, 그 밀쳐갖고 깨워갖고 내가 깨운 거야.
야야! 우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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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야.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준비 얘들아 잡아야 돼 이거. 잡았다. 준비 야 윈스턴 되었어? 호빵 문제 깨봐. 홍하나 필.
야, 일로 오면 음료수 줄 수 있다. 음료수, 음료수, 음료수. 여기 음료수.
콩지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다 잡아 다 잡아봐 다 잡아봐. 윈스턴 1벤. 야 단. 준비 준비 준비.
두피필, 두피필.
오 나이스 디바님.
나이스.
아 진짜 개짜증나네.
두피 씨발 삭제 안 하냐 진짜로. 둠피 저 삭제 언제까지 저걸로 꿀 빨라 할 거야 이 새끼들아. 둠피 원챔 새끼들아. 어? 언제까지 저걸로 꿀 빨 거야 이 새끼들. 꿀 빨라 새끼들 진짜로.
시스템 정상. 출격 준비 완료.
저 삭제해야 돼. 미친 새끼들. 블리자드 형님들이 이랬을 텐데 분명히 윈디 때문에 둠피 상향합니다. 야 이 새끼야, 윈디랑 둠피랑 세트로 나온다 이제. 아, 존나 스트레스 받아. 윈디랑 둠피랑 세트로 나오면 못 이기겠어. 맥크리요.
왼쪽 갈게 왼쪽. 나는
잠깐만, 200개 무시라고.
보이잖아. 겐지 있는 것 같은데?
잠시만요.
윈스턴 뛰었어 어쩌면.
야, 나 오른쪽에 힐 한 번만.
1벤가 봐볼게. 루시우 1벤 루시우 1벤. 탱커 1중.
아나카, 아나카.
가보자. 그래 그냥 없어 이거.
트레 반피.
컷.
나 돌 거야 이번에.
정면이다 얘네 정면이다. 1벤 들어갔어. 누군지 모르겠는데.
가자.
뽕 있어. 살게 살게.
가. 이게 깐지야.
<laughs> 뭐야, 이겼네. 겐지 궁 있지 않아 이번에? 1배 던지는 중. 1배 들어갔, 아, 안 들어갔네?
꼼짝 말라고.
쭉 빼는 거고.
야, 튕겨내기 빠졌다.
거점에 루시우 가능한가?
미안, 이건 죽을 수밖에 없었다. 이거 아까 잡았어야 되는데 딱 나왔을 때.
겐지 1벤, 겐지 1벤. 뒤에.
그 정도로는 부족해.
재웠어, 재웠어, 랩, 궁 있는 거야, 이거. 와!
야, 우리 팀 윈스턴 존나 잘한다.
때려, 때려, 때려잡아, 때려잡아, 때려잡아! <laughs> 여기 있네. 버티면 되거든, 이거? 이거 주고? 오케이. 달배, 아, 아니, 안 들어갔다. 디바 재웠고, 랩 되고.
천천히 해야겠다 이거. 씨발 뛰어야 돼.
디바 필이거든, 얘들아, 거점에?
야, 빠스라 빠스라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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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안 보여, 안 보여. 장전이야. 앞으로 가, 앞으로.
석양
나가.
실례 좀 하지.
나가 윈스턴.
거점에 디바, 얘들아.
나가 미라지 형.
잠시 도망치는 게 좋을 거다. 나.
<laughs> 아, 미라지 형 존나 웃기네. 야, 팀원들 다 잘한다. 좋습니다 형님들. 우리 미라지 형 친추 한번. 이 형 오버워치 해? 아직도 형님들? 아직도 오버워치 해 저요?